J, K, L, J, K, L. 네, 이번 시간에는 동작하는 것처럼 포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을 지금 세 쌍이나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하나씩만 보이도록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bp underscore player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나오게 만들어 주고요. 아마 viewport가 나오시는 분도 있고 이벤트 그래프가 나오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여기 이벤트 그래프로 지금 오겠습니다. 먼저 이 플레이어가 동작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려면 여기다 바깥에다 빼놨는데 viewport 들어가서 봐도 되죠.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팔이 세 세트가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면 나머지 두 개는 안 보이게 하고 지금 필요한 동작 하나만 딱 보이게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세라고 그러면 이 팔이랑 이 팔이랑 두 개만 보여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되게끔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함수를 만들 건데, 왜냐면 굉장히 많이 사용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동작은 함수로 만들어서 나중에 언제든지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함수를 만드는 거 여기다 만들면 되죠. 여기다가 함수에다가 플러스를 눌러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고 클릭한 다음에 이쪽에 와가지고 함수 이름을 적어줍니다. 저는 여기에 set pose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set pose라고 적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포즈를 취해야 되는지를 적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입력에다가 어떤 포즈를 할지를 적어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포즈라고 적어줄게요. 어떤 포즈다 라는 걸로. 그리고 integer 숫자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0을 하게 되면 잡았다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 포즈 값으로 0이 오면 잡았다 포즈를 보여줄 거고 1이 오면 놓쳤다를 보여줄 거고 2가 오면 만세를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네, 이 값에 따라서 이제 보이는 팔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도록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전부 다 취소를 눌러줄 거고요. 이제 여기서 setPose 함수에서 어떻게 하면 얘네들이 잡았다처럼 보일지, 어떻게 하면 놓쳤다처럼 보일지를 한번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다를 하려면 물론 아주 간단하지만 잡았다는 이거랑 이거잖아요. 그리고 놓쳤다는 이 X표고 만세가 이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보여지게 만들면 되잖아요. 처음에 얘네들은 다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안 보인 상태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잡았다면 얘가 이렇게 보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먼저 이 팔 이름을 제가 좀 혼란이 되게 좋네요. 이거를 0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숫자를 낮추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시 고치겠습니다. 그래서 0이면 잡았다, 1이면 놓쳤다, 2면 만세 이렇게 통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처음에는 안 보이다가 시간이 지나면 나타나게 해야 돼요. 여기 hidden in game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얘는 이제 게임을 할 때 얘는 안 나타날 거거든요. 얘도 한번 선택하고 해볼게요. 두 개를 이렇게 해놓고 컴파일을 해놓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 잡았다 팔이 지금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네들을 다 hidden in game을 다 해줘요. 처음에 시작할 때 안 나타나도록. 그리고 내가 하려는 그 팔 모양만 나타나도록 해야 되겠죠. 처음에는 전부 다 이렇게 hidden in game이 전부 다 세팅이 되어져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전부 다 이렇게 처음엔 팔이 아무것도 안 보였다가 내가 이제 set pose에서 만약에 이게 0이 넘어왔다. 그러면 잡았다니까 잡았다에 해당하는 팔만 보여주는 거죠. 예, 간단하죠. 그래서 한번 얘를 잡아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0이냐 1이냐 2냐 이 세 가지 값에 따라서 보여져야 되는 팔의 종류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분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 이렇게 switch on integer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위치가 나왔고요. 핀을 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핀 추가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그러면 자동으로 0이 딱 생기게 돼요. 그 다음에 1, 2까지 0, 1, 2, 0이 잡았다, 1이 놓쳤다, 2가 만세 이렇게 되고 이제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저 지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이제 그 각 팔들이 보여지게끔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얘를 여기서 이쪽에 팔이 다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딱 끌어다가 딱 놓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했던 게 hidden in game이었잖아요. set hidden in game 예, 이렇게 해주면 그리고 hidden을 숨기지 않을 거니까 얘를 빈 칸으로 이렇게 놔둡니다. 그리고 0일 때는 0번째의 오른쪽 팔, 그렇죠? 0번째의 오른쪽 팔을 그게 바로 여기에 있는 이 팔이었죠. 이 팔. 이 팔이 나타나게 하겠다라는 거고 다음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쭉쭉 만들어 갈게요. 예, 이번엔 왼쪽 팔 하고 또 set hidden in game 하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와서 연결을 딱 이렇게 해주면 얘를 이렇게 비워둔 채로 일부러 new hidden을 비워둔 채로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플레이가 시작이 될 때 한번 set pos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0으로 당연히 줘야 되겠죠. 다른 거는 해봤자 소용이 없겠죠. 연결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런 동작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레벨 blueprint로 가서 레벨 blueprint 열기로 들어가서 먼저 얘를 하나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얘를 하나 선택을 해놓고 레벨 blueprint 열기로 들어가면 이 화면이 나올 거고, 오른쪽 클릭하면 이 녀석이 될 거고, BP 플레이어에 대한 reference 생성. 그럼 이제 이 BP 플레이어가 여기 있는 이 녀석을 가리키게 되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한테 setPose 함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함수 호출할 수 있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포즈는 0, 잡았다, 잡았다 포즈를 해 라는 거고, 이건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begin play에서 얘를 시작하자마자 이게 나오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벤트에 함수 override에 begin play 이렇게 해주고 begin play에 이렇게 연결을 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처럼 저처럼 안 나왔으면 begin play를 지금처럼 추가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벤트 함수에 여기 추가를 해주고 이제 이벤트 그래프에 추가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벤트 begin play 이벤트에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여기까지만 한번 한 다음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애들은 전부 다 팔이 없는 상태로, 왜냐면 다 안 나오게 했으니까 없는 상태로 나오고, 이것만 얘만 팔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지금 보면 이거 팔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얘만 팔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그러면 잡았다를 지금 우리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것도 계속 똑같이 만들어 보면 되겠죠. 그게 뭐 찾아볼 것도 없이 그냥 여기 이름을 네이밍 우리가 제대로 잘 해놨기 때문에 얘를 계속 끌어다 쓰면 됩니다. 놓고 set hidden in game. 이거 지금 제가 하는 걸 보시면서 아마 어후 이거 되게 노가다다, 이거 만약에 팔이 100개 있었으면 <laughs> 어떻게 할 뻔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게임은 그러니까 모든 프로그래밍도 그렇고 대부분 기대와 달리 노가다를 안 하는 쪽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상당한 노가다를 같이 해야 됩니다. 1일 때 놓쳤다, 놓쳤다에 대해서 이 팔들을 1이 놓쳤다잖아요. 이 팔들을 또 set hidden을 이렇게 빈칸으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또 컴파일을 하고 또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이번에는 0이 아니라 1을 줘볼게요. 1은 놓쳤다니까 X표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예, 놓쳤다를 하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또 만세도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2를 눌러서 만세 와서 플레이 해보면 네, 만세 하고 있죠. 그러면 제가 보니까 얘네들은 이제 다 잘 된 것 같아요. 잡았다 놓쳤다 만세 세 개의 포즈를 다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테스트를 끝낼 게 아니라 또 이번엔 begin event 하지 말고 한번 잡았다 놓쳤다 만세를 한번 키보드 반응에 맞게끔 얘가 이렇게 동작을 하게끔 만들어 볼게요. 이게 프로젝트 세팅에서요. 지금 일단 닫을게요. 다시 열겠습니다. 어디 있는지 아셔야 되니까 프로젝트 세팅은 여기 편집 메뉴에 프로젝트 세팅 메뉴가 있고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프로젝트 세팅 메뉴에서 여기 보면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엔진에 보면 여기 입력이라고 있거든요. 엔진 밑에 입력. 그 다음에 여기 액션 매핑으로 들어가서 플러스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삼각형 모양 얘를 눌러주면 어떤 액션을 매핑할 건지를 이렇게 물어본데 이게 그 액션의 이름인 거죠. 그래서 저는 잡았다 catch로 할게요. 액션의 이름은 catch고 다음에 어떻게 매핑을 할 거냐. 그럼 여기서는 이제 나는 키보드로 할 건데 키보드에 전 J로 할게요. J. 키보드에 J를 누르면 catch란 이름의 액션을 실행해줘 라는 뜻이죠. 또 액션을 또 추가합니다. 얘를 눌러서 또는 잡았다 놓쳤다죠. 미스. 얘는 어떻게 하면 미스라는 액션을 할 수 있냐면 키보드에서 K 키, K 키를 누르면 미스라는 액션을 해줘. 그다음에 만세. 만세는 영어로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만세라고 할게요. 이건 L키를 누르면 키보드에 L키를 누르면 만세를 해줘라고 이렇게 세 개를 정의합니다. 그러면 J란 키를 누르면 catch란 이벤트가 액션이 될 거고, 근데 뭐 사실 중요하진 않고요. JKL로 이렇게 매핑 해놨다 이런 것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개의 키로다가 잡았다 놓쳤다 만세를 구분을 해놨고, 그러니까 J키를 누르면 catch가 발현이 될 거고 K키를 누르면 미스, L키를 누르면 만세란 액션, 만세란 이름으로 액션이 이제 실행이 될 건데 그냥 이름만 잡아놓은 거잖아요. 이제 여기서 이게 레벨 blueprint에서 오른쪽 클릭하고 여기서 catch라고 하면 좀 전에 제가 만들었던 그 액션이 딱 잡힙니다. 이렇게. 예, 제가 catch라는 액션이 발현이 되면 뭘 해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잡았다니까 얘는 0이 되겠죠. 그리고 놓쳤다. 놓쳤다는 미스잖아요.
miss 놓고 miss라고 이렇게 검색하면 얘도 또 나오죠. 제가 좀 전에 만들었던 그 액션이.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당겨 와서 setPose 하고 놓쳤다는 1이니까 포즈가 1이니까 여기 포즈를 1로 다 놔주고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만세 그 다음에 이렇게 끌어다가 놓은 다음에 setPose, 그 다음에 얘는 놓쳤다는, 아니 만세는 2번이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이러면 키를 누르는 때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딱 놓는 순간, 그러니까 키를 J키를 눌렀다 딱 떼는 순간 이 released라는 게 발현이 되고 이쪽으로 와서 BP 플레이어한테 setPose를 하는데 값은 0으로, 그래서 잡았다가 되게끔 만드는 거고, 같은 이유로 쭉 와서 얘는 miss는 K키였죠. JKL이었으니까. 그래서 miss가 되면 miss K키를 누르면 miss라는 액션이 발현이 되고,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거 1번을 놓쳤다를 실행을 하게 되고 얘는 만세를 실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컴파일을 해보면, 그리고 플레이를 한 다음에 아무런 동작도 안 하죠. 그럼 이제 점 JKL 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J키를 누르면 얘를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이렇게 화면을 한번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J키를 누르면 잡았다. K키를 누르면 만세가 나오긴 했고, 그 다음에 L키를 누르면 K키를 눌렀을 때 놓쳤다가 나왔고, L키를 눌렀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만세가 나왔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손이 누르면 누를수록 계속 하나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때, 지금 이 setPose를 만들 때 제일 처음에 이런 경우에 제일 처음에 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먼저 모든 팔을 안 보이도록 먼저 여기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보이게 하는 이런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경험이 많은 개발자들은 모든 팔을 안 보이게 하는 그런 함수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모든 팔을 안 보이게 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요 사이에 껴놓고, 그러면 포즈를 하라 그러면 무조건 팔을 일단 안 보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다른 팔이 보이도록 해서 팔이 무조건 하나씩만 보이도록, 한 세트씩만 보이도록 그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또 새로 만들게요. 여기 이제 지금 우리는 계속 이 BP 플레이어 안에 있습니다. BP 플레이어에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줄 거고요. 함수의 이름은 뭐 remove all pose 뭐 이렇게 정해 볼까요? 그리고 얘는 굳이 모든 포즈를 다 없애는 거니까 굳이 인자가 입력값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다 지워버릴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랑 똑같은 노가다를 또 다시 해야 되겠죠. 하나씩 또 팔을 가져와 가지고, 그래서 set Set hidden in game을 해주고 이번에는 지워야 되겠죠. 그리고 얘도 가져와서 또 똑같은 걸 해줍니다. Set hidden in game 지워주고 연결을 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순서대로 다 지워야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얘도 가져옵니다. 다 잘 된 것 같아요. 컴파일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setPose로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remove all pose를 먼저 앞에 해줘야지만 먼저 팔을 다 감추고 내가 필요로 하는 팔만 딱 보여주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끌어다가 놔요. 이렇게 여기를 끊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당연히 그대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setPose를 하면 먼저 팔을 다 가리고 그 다음에 필요한 팔만 보여준다. 예, 이게 이렇게 해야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JKL이라고 했죠. J, K, L, JKL. 그죠? 이렇게 먼저 팔을 먼저 가리는 걸 해야만 이렇게 문제 없이 얘가 잡았다 놓쳤다 만세를 딱 그 팔만 딱 보여주게 돼요. 네. 이렇게 해서 setPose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대로 얘가 이제 동작을 하는 그런 기능이었고요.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